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다입니다. 벌써 계절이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고 있어요. 예쁜 봄 꽃들이 피어나고 있는데 다들 즐거운 뜨개 생활 하고 계신가요? 그럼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뜨개거리 가지고 오늘도 재미있게 뜨개로그 봐주세요. 먼저 제가 이번에 뜬 도안은 쁘띠니트의 벌룬 스웨터입니다. 제가 지난 겨울에도 hand dyeing yarn을 이용해서 벌룬 스웨터를 떴던 이야기를 올렸었는데요. 한 두 달 만에 이 스웨터를 다시 뜬 데는 그만큼 만족도가 높았던 이유가 제일 컸고요. 그리고 설 세일 기간에 어, 구입한 실로 인한 영향도 컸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이유로 이것을 뜨게 되었는데요. 제작기를 만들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똑같은 도안을 가지고 올렸을 때 과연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고민을 했는데, 제가 당시에 뜨태기가 조금씩 오기 시작하면서 다른 뜨개는 다 하기가 싫었는데 벌룬 스웨터는 실이 너무 포근하고 좋아서 그래도 손이 좀 가더라고요. 그래서 뜨태기가 온 기간에 뜨는 게 이것밖에 없어서 촬영을 하게 되었고, 촬영한 것이 조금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그래도 새로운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또 실에 대한 정보를 궁금해하는 분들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벌룬 스웨터 두 번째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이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높은 확률로 이전 벌룬 스웨터 영상도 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혹시 모르니까 보지 못한 분들이 계실 수도 있고 기억이 나지 않는 분도 계실 수 있으니까 벌룬 스웨터 도안에 대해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벌룬 스웨터는 top down 형식이에요. 그래서 neckband를 먼저 뜬 후에 경사를 넣어주고 앞뒤판을 분리해서 떠준 다음에 아물 밑에서부터 다시 합쳐서 원통으로 떠내려가는 형식입니다. 그리고 팔을 떠주면 마무리가 되는데요. 저는 neckband를 주워서 뜨는 걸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선호하는 형식이기도 하고, 어깨 부분이 새들 숄더와 래글런 늘림을 하는 어, 형태가 섞인 느낌이 들어서 그 점이 재미있어서 처음에 떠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떠봤더니 전체적인 핏이나 느낌이 되게 편하게 입기가 좋은 옷인 것 같아서 한 벌 더 떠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제가 실을 구매하면서 마침 기회가 돼서 어, 똑같은 형태지만 한 번 더 떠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번에 들었던 생각 중에 하나가 제가 쁘띠니트님을 되게 좋아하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올렸던 영상 지금까지 스무 개 중에 절반이 쁘띠니트님의 도안으로 뜬 작업기거나 아니면 뜨고 있다 라는 내용이 담긴 뜨개 로그거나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지분을 차지하는 만큼 내가 의식을 하지는 못했지만 되게 좋아하고 있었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마 기본템이다 보니까 손이 많이 가고 또 제 스타일이라서 많이 뜨게 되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 제일 좋아하는 작가님이 따로 있지는 않은데 제가 선호하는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Top-down은 이 정도 떴을 때가 제일 재미있을 때죠. 앞뒤판을 분리해서 뒷판을 암홀까지 떠줬고 앞판도 거의 다 떠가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이번에 사용한 실은 바늘이야기 새틴 알파카 모헤어였고요. 이 실은 슈퍼키드 모헤어 삼십오 퍼센트, 베이비 알파카 삼십오 퍼센트, 폴리아미드 삼십 퍼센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실은 두 겹을 사 밀리미터로 뜨는 것을 추천하고 있고요. 어, 김대리님도 실제로 이 실을 이용해서 벌룬 스웨터를 뜨셨었죠. 저는 그걸 보고 예쁘다고 생각은 했는데 부드럽다고 하실 때도 에이, 모헤어가 부드러워 봤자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관심을 크게 두진 않았는데 직접 사용해봤던 동생이 진짜 부드럽다고 추천을 해줘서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바늘 이야기가 명절 때 세일을 크게 하잖아요. 그래서 이번 설에 이십 퍼센트 세일할 때 구매를 했습니다. 김대리님은 벌룬 스웨터를 뜰 때 열 볼이 들었다라고 하셨는데 저는 키가 작기 때문에 그 정도가 안 들 것 같아서 여덟 볼만 구매를 했고 최종적으로 여덟 번째 볼을 조금만 사용하고 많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키가 작으신 분들은 여덟 볼 정도 구매를 해도 괜찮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촉감은 바늘 이야기에서 이야기한 대로 정말 부드럽고요. 저 역시 제가 사용해본 모헤어 중에 제일 부드러운 친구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손으로 만져볼 때 느낌도 당연히 좋지만 입었을 때도 거의 까끄러움 없이 되게 부드럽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세탁 후에는 어, 눈으로 보이는 편물의 느낌이 조금 달라진다라고 저는 느꼈어요. 약간 뭉치는 듯한 헤어감이 서로 약간 붙는 듯한 느낌이 들었는데 그게 되게 심하지는 않은 것 같고요. 저는 이 정도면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늘이야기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새틴 알파카 모헤어를 두 겹으로 그리고 사 밀리미터 바늘로 뜨면 십구 코 이십육 단이 나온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모두 아시겠지만 쁘띠니트는 공식 게이지가 사 밀리미터 바늘일 경우 이십일 코 이십팔 단이죠. 저는, 어, 코수는 같았는데 단수가 조금 작았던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경 쓰지 않고 그냥 그대로 떴습니다. 그래서 원래라면은 늘림을 더 적게 해줬을 텐데 코수가 같기도 하고 옷이 워낙 가벼워서 처지는 게 없을 거라는 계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있는 그대로 원작대로 떠주었고요. 이 옷이 엑스스몰도 워낙에 크게 나오다 보니까 고민 없이 엑스스몰 사이즈로 떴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하는 크기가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바꿔준 부분이 있다면 암홀 밑으로 앞뒤판을 합쳐서 원통으로 떠줄 때 기본적으로 벌룬 스웨터는 줄임 없이 일자로 내려가는 핏인데 그게 지난번에도 마음에 들지 않아서 줄임을 하면서 내려갔었는데 이번에도 줄임을 하면서 내려갔습니다. 지난번에 줄임을 하지 않고 내려가 봤더니 되게 크더라고요. 그래서 고무단 부분에서도 옷이 붙지 않는 불상사가 발생해서 다시 뜬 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줄여줬습니다. 처음부터. 그래서 줄이면서 계속 떠 내려가 줬고 그래서 제가 원하는 핏으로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준 어떻게 했지? 이걸로
아이, 깜짝이야. <laughs> 아이고. 음.
지금은 앞뒤를 합쳐서 이만큼 떴다고 굉장히 뿌듯해하며 자랑을 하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넥밴드를 잘 보면 제가 꼬아뜨기로 뜬 게 보이시나요? 제가 꼬아뜨기를 굉장히 좋아해서 그런 것은 아니고 모두가 그러하시듯 고무단을 아무래도 컨티넨탈로 뜨다 보면 안 예쁘게 나오니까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이렇게 떴습니다. 그런데 모헤어가 가득한 옷이라서 저렇게 할 필요가 없었는데 저 때 너무 아무 생각 없이 떴던 것 같습니다. 지금 뜨면 저는 이렇게 모헤어로만 뜨는 옷은 꼬아뜨기를 굳이 사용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겉뜨기만 꼬아뜨기로 하니까 그렇게 힘들진 않거든요. 근데 이 모양이 조금 질려요. 일반적인 고무단보다 유난히 질리는 느낌이 있는데 그래서 컨티넨탈로 계속 떠서 고무단이 예쁘게 나오도록 연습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서 이제는 꼬아뜨기를 좀 그만해볼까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무도 궁금해하실 것 같지 않지만 제가 실수한 것 하나를 고백하자면 소매를 잘못 떴습니다. 도안에서 주우라고 하는 소매 코수를 보지 않고 정석이라고 하는 두 단에 두 코를 줍고 한 단을 쉬는 그 방법으로 주운 다음에 그냥 떴습니다. 뜨다 보니까 소매통이 조금 좁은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뭐 이 정도면 입을 수 있겠다 생각하고 그냥 떴습니다. 그리고 나서 코수를 세어서 옆에를 줍는데 두 코를 줍고 한 코를 쉬면은 그 코수가 안 나오는 거예요. 이상하다 생각하면서 정말 한 세 번, 네 번을 풀고 다시 주웠어요. 그리고 나서 떴는데 한 반 정도 떠보니까 잘못됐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코수가 한 열 코 정도가 차이가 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리 주워도 그 코수가 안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이걸 계속 뜰 것인가 고민을 하다가 언뜻 보기에는 큰 차이가 안 나 보여서 일단 떴습니다. 다 뜨고 보니까 차이가 조금 확연해 보였는데 또 막상 입으니까 큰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입고 가서 사람들한테 물어봤는데 일단 다들 모르겠다고는 했거든요. 그래서 음, 일단 표면적으로는 티가 나지 않는다고들 하는데 뭐 매의 눈을 가진 사람이 보면 티가 날 수도 있지만 뭐 그렇게 실수가 있는 <laughs> 소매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소매 얘기하는데 소매 뜨는 영상이 나오지 않은 건 제가 소매 뜨는 영상을 찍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굉장히 영상을 많이 찍었다라고 생각했는데 돌아보니까 한 번 찍을 때 여러 번을 찍었고 많이 찍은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죄송하게도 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벌룬 스웨터 뜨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요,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한, 유료 도안에 피해가 가지 않는 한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따뜻한 봄날에도요, 건강에 유의하시면서 즐거운 뜨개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